어, 가끔 수영장에 <clears throat> 어, 수모나 수경을 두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영복을 두고 오시는 분도 봤어요. 근데 음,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걸 가지러 다시 집에 왔, 갔다 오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요즘처럼 겨울에는 춥고 여름엔 덥고 집에 갔다 안 와요. 그냥 그날 빠지는 거야. 근데 되게 간단한 방법은 수부나 아니면 강사 선생님한테 여쭤보세요. 그러면은 그 안에 보통, 보통의 수영장들은 분실물을 보관하는 곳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는 어, 수모나 수경, 수영복은 어, 없을 수, 네, 수영, 수영복은 강사님께 물어보지 마시고 수부에는 있어요. 진짜 수부에는 확실히 있으니까 물어보시고, 강사, 강사 선생님한테는 수경이나 수모 정도는 빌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날 운동을 하고 가는 게 중요하지, 그게 없어서 부끄럽다고 그냥 돌아가시거나 늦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낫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이걸 빌려가시고 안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그 없어지는 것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빌려드려도 가져가서 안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게 아닌 이상은 어, 빌렸다가 잘 반납을 하시고, 그리고 나름 팁인 것 같아요. 모르시는 분들은 없, 없는 줄 알아. 수영장에 그런 사, 개인 비품만 있는 줄 아는데 이렇게 분실, 분실물이나 오랫동안 오래된 분실물 같은 걸 보관하고 있으니 수경, 수모 같은 거는 빌리셔서 꼭 운동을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